합니다. 어떻게 이제 내 픽이 생겼어. 얘네가 잘해야 되는데. 아, 너무 걱정돼. 일단 미랑다교는 같이 선했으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 그럼 난 진아, 희영이 문제야. 어떡해, 어떡해. 나 너무 걱정돼.
아, 뭘 <laughs> 걱정해?
자신만만해? 난 서연이가 잘 안 될 거라 생각해.
난 너한테 벌써 밀리터리 옷 입힐 생각하고 있어.
정말 어이없어.
내가 잘못.
내가 너무 1화 픽 선택해서?
왜? 왜? 와,
아이, 뭐,
원래 반전에 반전일 수도 있어.
진짜 궁금해. 진짜 궁금해. 아, 그런 거야?
어떡해. 우리 다교 저기 껴가지고.
아이, 아직 일주일 남았어요.
다교 자는 척 해야 돼.
7일은 길어, 레즈들한테.
중녀분들 낭식이다.
이
아니, 진아, 희영 될 거야.
7일이면은 사귀고 동거하고 헤어지기에 충분한 <laughs> 시간이야.
당황했고 행복했고 설렜고
안 돼. 우리 체커 해야 돼.
어떻게 이런 거예요. 제가 그냥 시켜서 해야 되는 그런 게 아니었다면 이렇게
진아, 희영.
에이, 데이트잖아요,
된 느낌인가?
아니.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희영씨.
봐봐.
관심
어머, 어머!
봐봐! 우리 희영이는 관심이 있어.
없는 사람도 없잖아요.
그 진아를 볼 때 눈빛이 달랐어.
진짜?
응.
아, 진짜 아랍상들은 두부상 좋아하나 봐.
아, 나 시청자 아니야. 지금 가는 건가? 다시.
한결이 옷 검은색밖에 없는 거 봐. 모든 게 다 검은색밖에 없어.
내가 보기에 한결이는 여기 올 때 책을 뭘 고를지 제일 오래 고민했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오늘 나의
우와, 뭐야?
진수성찬이네.
아, 한식이네.
와.
너무 맛있겠다.
제주도 첫
아, 근데 첫 데이트에 생선구이? 이게 쉽지 않다.
치케그
잘 발라서요. 어.
나 이걸로
맛있겠다.
둘이 스타일 극과 극이야.
그니까. 근데 원래 서로 스타일이 다른 사람들끼리 끌리는 법이래.
응. 아, 필름 카메라 킹받아.
완전 바른 생활 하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해요?
근데 희영 씨는 뭔가 약간 느낌이 9 to 6 직장인 느낌은 아니야.
너무 노잼? 생활이 바른 사람이요?
절대 아니지.
저는 제 스스로 노잼 인간이라고 말하고
확신이 있네?
응.
완전 일찍 일어나 단짝이라서 그래서 집 되게
안 돼, 사귀면은 섬 들어가는 거야, 이제?
그러니까 손 들어가네.
단 둘만의 섬으로?
어. 제발 진아 희영.
천하고
끝까지 잘 가자.
당
이보세요, 이건 경마 게임이 아니에요.
제발 끝까지.
아니, 생각은 건강한.
어필해, 진아야.
생각은 건강하다. 저는 첫인상 투표를 진아 씨를 뽑았습니다.
어머! 서로 딱 크로스가 됐네?
이유는 끌렸어요.
희영, 진아, 희영, 진아, 희영, 진아.
아, 나한테 썼구나.
<laughs> 귀여워.
끌렸어요.
아니야, 아직 7일이나 남았어.
느껴보지 못했던 새로운 형태의 설렘을 느꼈던 것 같아요.
아니, 아니. 내 라즈베리들은 고집이 세가지고.
7일이면은 사귀다가 헤어졌다, 사귀다가 헤어졌다, 사귀다
아니야, 아니야.
작고
헤어졌다.
아니야, 아니야.
이제 세 번째 사람 만날 수 있어.
소소한 이고 귀여운데 뭔가 기대고 싶어지는 설렘이
아니야, 아니야. 다교가 가운데 있어서 지금 동거가 아니야.
참나.
공존하는 사람?
3인실이라서?
어.
저 촉이 없나 봐요.
어, 귀엽다.
바본가 봐요.
음. 희영이 은근.
아, 기분 너무 좋았죠. 아, 걔 나였구나.
약간 순박하신 면이 있으시네?
어, 맞아. 그런 느낌이 있다니까? 순진하고
첫
그 솔직히
순박한.
등장은 수양대군이었는데.
헤어지면서도 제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밥 먹으러 오면 뭘 진짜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어떡해.
너무 화내서 못 물어보겠네?
어,
성향 물어보려는 거 아니야?
성향 몇이세요? 1부터 10까지. 저 1이랑 10은 어려워서.
왜 데이트를 나가자고 했는지 궁금해가지고.
어, 귀여워.
아, 이럼 우린 뭐가 돼?
왜 데이트를 가자.
왜?
<laughs> 우리 성향 물어보는 거 아니냐 그랬잖아.
아, 그래? 아, 괜찮아.
이상형 뭐냐 했었어. 술 먹고 얼굴 빨개지는 여자라 했다.
<gasps> 플러팅하는 거 봐.
와, 장난 아니다. 역시.
아, 아니?
또 아니라고 해주고. 어, 아니?
아, 오해하지 말라. <laughs> 이러는 거야. 아니, 그런 그 얼굴 빨개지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많다.
어, 너무 분위기 좋아.
찌개랑 회.
앉아 계세요, 제가.
아, 와, 부치 봐. 다 앉아 계세요.
어떻게 그러면?
한결이 못 앉는다.
제가 뭐지?
한결이 못 앉지.
한결이 못 앉지.
얘도, 그치?
다치지 않게 잘 정할게요.
우리 술 많이 안 먹잖아. 우리 뒷정리하자.
부치들의 자존심 싸움이야.
어, 지금 다교 소연은 바로 뒷정리하겠다고.
아, 그래, 우리 정리하기로.
아주 좋아요.
좋아요.
너도 계속 부엌에 들어가 있었잖아.
뭐 나는 위기감도 약간 들고
위기감?
위기감 들었대.
<laughs>
저렇게 정말 부럽다, 닮고 싶다,
어떡해, 한결이.
이 둘이 이어질
닮고
저렇게
일은 절대 없겠다.
싶다. 어, 저렇게 태어나고 싶었대.
태어나고 싶다 이런 느낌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아, 나 어쩌다 보니까 내기 때문에 서연이 안티가 된 기분이야.
제가
<laughs> 그 정도 아닌데. 아, 그게 맛있겠다.
그러니까.
한번 먹어봐봐요.
테라랑.
먹어봐요.
어, 한잔 해야지. 이제 빨리 나는 솔로 돼야지.
참나, 술 들어가면 나는 솔로 돼요?
괜찮네요?
좀 그러지 않을까?
약간 오뎅탕 같은 느낌이에요. 달라질 것 같아요.
어떡해, 어떡해.
식성부터가 너무 안 맞아서.
어, 이거 안 맞아서?
일단 매운 것도 아예 못 드신다고 하셨고 회 종류 같은 경우도 좀 느끼한 회 안 좋아하는데 다 느끼한 회 좋아하시고.
아, 근데 뭐 같이 안 먹으면 되지. 광어와 방어 때문에? 모듬을 시켜서 먹으면 되지.
뭐 먹었는지가 궁금해. 맛있는 거 먹었을까? 아, 진짜 맛있었다.
여기가 더 맛있는 거 먹을 수도 있어, 근데.
도대체
그러니까 난 여기가 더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어.
난 한정식보다는 저 회가,
도플복이라 했잖아요. 그래도 일단
회에다가 부대찌개 먹으면 맛있지.
와, 저게 맥주 한잔 하면은, 아!
아우.
나름 그렇게 써봤어.
미랑이는 많을 것 같은데? 어.
나는 미랑이가 제일 어릴 것 같아.
어? 미랑이 제일 연상일 것 같아.
제가 어린 것 같아. 다들 어린 사람 좀 싫어요?
아닌가?
약간 이쪽이 성숙한 사람 좋아하긴 하는 것 같아요.
한결이가 제일 어린 거 아니야?
좀 차분하고 좀 자상하고 성숙하고 이런 사람 좋아. 다들 그러잖아. 언니 부족이라고.
그래.
어.
저는 반대. 아, 차분한 사람도 좋긴 한데.
레즈들 다 연상 좋아한다니까?
나 한결님 24살.
어?
너무 어리게 보는 거 아니야?
24살? 응.
난 27.
저는 23?
아, 잠깐만, 이런 식으로 유도하고 싶지 않아요.
아,
그래, 한결이가 제일 애기일 수도
한결이
근데
있다니까.
어려.
나이가 그 사람의 특징이 아니야.
연하 특징이야.
어떤 시기에 누구를 만났다 보니까 이
아,
나이로
사람과 내가 이 사람 연상이랑
미치겠다.
규정당하는 거 진짜 싫어해.
연하랑 동갑인 거지.
어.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서의 태도가 저는
아, 또 진지해지는 거야, 분위기 지금 봐.
아, 어떡해.
너무 앞가림을 못해. 사람 대 사람으로만 알아갈
난 나이 상관없어요.
진짜 연하다.
압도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았던 순간이 나를 애처럼 보게 된다면 다
그래, 저렇게 스트레스를 받는다니까? 언니들이 그래서 귀여워하잖아? 그러면 더 화가 나.
그런가 봐.
부질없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
나중에 더 재밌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리원 씨가 알고 보니 왕 언니?
리원 씨 왕언니일 수 있어.
우리 나이 맞춰.
아니, 근데 무조건 미랑이가 왕.
나이 나는 맞출 수 있어. 아니, 의외로 어릴 것 같아.
아, 아니지. 미랑 씨는
아니, 나는 30초.
의외로 어릴 것 같대, 왜 봐봐.
소동한 30초.
왕 오빠지.
키가 이렇게 크시고 약간 이런 거에서 주는 바이브는 제가 따라잡을 수는 없지만
왜요? 한결님도 슬픔이 같고 좋아요.
새로이가 그래.
뭐가 좋은 거예요?
아, 귀엽다는 말 싫어할 것 같아,
진짜 좀 많이 얘기해.
<laughs>
한결이.
똘똘한 애기 같아요.
그니까 똘똘한 아기 같대.
그 동네에 있는 영재 뭔지 알죠?
지금 제일 싫어하는 말로만 긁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아, 리원이가 엄청 긁어.
이건 이거예요.
<laughs> 긁혔다, 지금 개 긁혔다.
죄송해요.
지금 다교는 한결이 완전 나가리 됐어.
응.
안 할 것 같아.
이미 미랑이한테 관심이 너무 많고 한결이한테 관심 없어.
갑자기 바꾸기. 와, 캐릭터 설정 과단데 정도.
아, 차슬쩍. 아니, 한결이가 분위기 싸하게 진지하게 만들면 자꾸 리원이가 풀어준다니까?
재밌다. 점점 빨려들어요.
리원이가 긁는 게 아니고?
오, 잘한다.
난 이분 그냥 되게 대기업 직장인 같은 느낌 나는데?
치과 7년차? 10년차.
리원이?
어.
너무 섹시하다, 그 직업.
저 대답 꼭 해야 하나요?
아, 한결아.
한결아, 한결아. 그냥 적당히 분위기 맞춰서 대답해.
그냥 있다고 생각해. 저쪽 방에 있어가지고.
잠깐 기다리세요.
다교 챙겨주려는 거 봐, 한결아. 우리 한결이 검은 옷밖에 없는데. 다교는 보라 색깔 옷 좋아한다고.
아싸.
이미 줬다고.
아, 그거 적을 때 실감 났어.
둘이 또 붙어있는 거 봐.
아, 너무 갑자기 적어가지고.
그래, 다교 미랑이 뭔가 느낌이 좋아.
미쳐버리겠어.
이거는 그거잖아, 지금.
근데 만약에
그 정년단에, 정년이의 해랑,
문옥경이랑
이상해.
서해랑.
서해랑?
응.
아, 서해랑 씨랑 하기에는 너무 다교 씨가 너무 선한 이미지인데?
혼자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다른 사람 올 때까지 있다가 네.
그리고 그 느낌이 좀 비슷하다.
오면은 제가 잠깐 저기
소제목과 삼각관계의 시작?
아, 왜 이렇게 부끄럽지?
이 어색한 분위기 어떡해.
지금 고백한 사람 마냥.
약간 선후배 느낌으로 가고 싶은 건가?
그치, 한결인 그런 건데 또 이제.
형님!
내일 머리 빗을 주세요.
저에게 부치가 되는 부분, attitude를
저는 소외시키는데
그 방 부분이 너무 많이
알려주십시오, 형님!
저는 키는 그렇게 아직 못 큽니다.
와가지고.
거기서 어떻게
이게 이런 기분이구나 그냥 계속 생각했던 것 같아요.
서희, 희영이 되게 많이 좋아하나 본데?
이 사람한테 꼭 나야 됐으면 좋겠는데 아니구나.
여기도 약간 둘만의 섬으로 가고 싶은 느낌인데?
아니어도 되구나가 느껴질
진아 너무나도 둘만한 섬을 가고
그 바람이라 뭐야?
그게 좀 이런 신경 쓰이는
싶어하네.
연애하면은 연락 끊기는 그런 친구들 있잖아.
일과 엮여졌을 때?
어떻게 희영씨 섬으로 가실 준비가 되셨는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 바람이
<laughs> 자월도로 가실 준비가 되어.
<laughs> 되셨는지.
바람은 이제 두 사람 모두에게 여지를 주는 거. 이 사람한테 선망하는 것은 이 사람한테 얻고 싶으면서 여전히 이 사람은 또 놓지 못하겠어 하고 이렇게 여지를 주는 게 바람이라고 생각해요.
저것도 맞는 말이지. 와, 인티제 멋있네.
인팁이라니까?
미랑님이 저를 알고 계신다고 했을 때 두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 저를 어쨌든 좀 더 알아주고 계시니까 다른 사람들보다는 더 빠르게 깊은 얘기를 할 수
헉, 이렇게 미랑진아?
아니야.
있겠다. 또 하나는 이미 미랑님이
진아 희영이야.
아, 이거 내기 괜히 걸었다.
날 알고 계시니까 내가 굳이 궁금하지 않지.
여보 지금 판단력이 흐려졌어.
우와.
오, 다른 사람에게 반하게 되는 포인트가 있나요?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
희영이네, 희영.
아니야, 아직 2화잖아. 몰라.
자기님은요? 포인트는 얼빠다.
예쁜 사람 좋아하신대.
얼빠다래.
뭐 솔직하게 말하면 부정하지 않을.
근데 저게 솔직히 막 솔직한 거지.
맞아, 맞아.
왜 내가 이렇게까지 혀를 반통하는 거지?
매력 어필한다.
별로 힘들지도 않은 일을 막.
내 스스로가
전 진짜 아무한테도 안 기대는 스타일이라서.
지금 등도 안 기대고 있어.
너무, 너무, 아니, 그래도 좀 힘든 것 같아.
슬프다. 소연이 약간 슬프네.
나 가끔 누구한테 좀 기댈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언젠가 혼자 남겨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우리한테 이제 더.
이게 자이든 타이든.
소연아.
서연 씨도 잘 됐으면 좋겠다.
나는 약간 서운해. 왜 힘든 일 있으면 얘기 안 하는데.
다교 너무나도 저런 스타일이다.
상대방이요? 네. 아, 나도 그런 거. 저도 이제 이게 복합적으로
무엇인가요? 시도해보고 싶은 해결 방법은
진아 완전 직진이다. 이거 너무 애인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지.
갈등 해결 방식이 어떠냐를 물어보는 거잖아.
다른 분들보다 희영님이 가장 궁금했어. 그거 궁금해요. 약간 시간을 갖는 편인지.
오지인지 밀드레드인지.
아, 바로 말하는 편. 그게 차이가 엄청 맞아, 맞아.
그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바로 푸는지 아니면 좀 지나고 푸는지.
맞아요, 맞아요.
너무 재밌다.
왜 이렇게 재밌어?
진짜 재밌다. 아니, 시즌2 나왔으면 좋겠다. 다음 주에 이제 직업 밝혀지는 거 아니야?
대박. 저는 홈 프로텍터고요. <laughs> 뭐 하는 걸까?
이제 좀 재워줘. 첫날인데 피곤하실 텐데.
진짜 피곤하겠다. 일주일 동안 방송분량 뽑으려고 제작진들이 얼마나 괴롭힐까?
어? 맥이다!
또 트위드야. 왜 이렇게 트위드 좋아해?
아, 좀, 아니, 좀 멋잡들 더 투입하라고!
라즈베리들 자기 이제.
큰일 났어.
그니까.
새로운 사람이 있어.
이제 양치하자.
우가 우가.
둘 다 모처럼 스케일링 했는데 치석을 쌓아둘 순 없지.
그니까. 아, 이거만 맞아. 난 이거 한 입만. 언니 먼저 양치. 내가 설거지하고 있을게.